우리 같이 놀자. 글 그림 장화숙. 평화로운 공원에 동물들이 모여 살아요. 새들이 짹짹 노래를 부르고 벌들도 새들의 노래에 맞춰 윙윙윙 날개짓을 해요. 오리들은 호수에서 어푸 어푸 헤엄을 치고 부지런한 개미들은 영차 영차 먹이를 옮겨요. 그런데 한쪽에 공원의 주인 다람쥐가
아유, 심심해.
하품을 해요.
아, 뭐 재밌는 거 없을까?
생각하다가 다람쥐는 잠이 들어요. 꿈속에서 다람쥐는 재미있는 놀이동산을 만들기로 해요. 제일 먼저 다람쥐가 좋아하는 쳇바퀴를 만들기로 해요. 다람쥐는 개미에게 찾아가
개미야, 너 나가!
개미를 쫓아내요. 개미는 갑자기 어디로 갈지 모르지만 눈물을 뚝뚝 흘리며 쫓겨나요. 개미가 쫓겨난 자리에 다람쥐가 좋아하는 쳇바퀴가 만들어졌어요. 다음에는 어떤 놀이기구를 만들면 좋을까 생각하다가 그네를 만들기로 해요. 나무 위 새들에게
새들아, 나가!
까치들을 쫓아내요. 새들 역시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지만 눈물을 뚝뚝 흘리며 쫓겨나요. 새들이 쫓겨난 자리에 멋들어진 그네를 만들어요. 이번엔 어떤 놀이기구를 만들까? 아! 물 미끄럼틀이 있으면 좋겠다. 호수에 사는 오리들에게 찾아가
오리, 너 나가!
오리들을 쫓아내요. 오리들은 꽥꽥꽥꽥 화를 내보지만 어쩔 수 없이 쫓겨나요. 오리들이 쫓겨난 자리에 재미있는 물 미끄럼틀이 생겨요. 이번엔 어떤 놀이기구를 만들까? 아! 붕붕붕 날아다니는 비행 자동차를 만들자! 꽃밭에서 열심히 꿀을 따고 있는 벌들에게 찾아가
벌들아, 나가줘!
벌들을 쫓아내요. 벌들 역시 윙윙 윙 화를 내보지만 어쩔 수 없이 쫓겨나요. 벌들이 떠난 자리에 붕붕붕 비행 자동차가 만들어져요.
와, <laughs> 이제 신나게 놀아볼까?
주위를 둘러보지만 친구들이 아무도 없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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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다람쥐가 울면서 잠에서 깨어나요.
휴, 다행이다.
그리고 다람쥐는 생각해요.
음, 친구들도 떠나지 않고 재미있는 놀이동산도 만드는 방법은 없을까?
아하! 친구들이랑 같이 얘기해보자.
얘들아, 공원에 재미있는 놀이동산 만들자! <laughs>